고구마, 고구마밭 줄기를 엄청나게 잘라줬어요. 그래도 막 줄기가 이렇게 번, 번창해요. 와, 진짜 올해는 줄기 진짜 고구마 줄기 엄청나게 쳐냈는데도 이렇게 풍성해요. 줄기만 큰 건지 고구마가 들어있는 건지 잘 몰라요. 네, 네, 오늘은 고니팜 땅콩밭에 왔습니다. 땅콩밭입니다. 땅콩이 너무 잘 자라고 좋아요. 근데 이 지금 땅콩에 이게 뭐라 그러더라?
자방병.
자방병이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이봐요. 땅콩이 땅 위에서 놀고 있어요. 이 비닐 때문에. 비닐, 이 땅콩 봐요. 땅콩 이 비닐루가 막고 있어 가지고 안으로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자방병이 이렇게 뿌리 내릴 수 있도록 비닐을 지금 다 걷어줘야 돼. 찢어줘야 돼, 비닐을. 이야, 우리 자기 어떻게 자방병을 하지? 아, 갑자기 하니까 까먹었어. 이봐, 이 꽃이 지금 아직도 피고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이 내려갈 수 있도록 여기 비닐을 다 찢어줘야 돼. 땅콩 봐. 잡초 제거해주고.
일 차 뜯었잖아.
다 뜯었는데 이 옆에를 안 뜯어줬어.
참.
줄기가 엄청 지금 뻗어가 있잖아. 이봐, 이봐, 땅콩들이 지금 갈대가 비닐루가 있어가지고 어디 가지를 못해.
어, 참깨 수확해야 되겠다.
그 참깨도 수확해야 되고.
참깨 아래쪽이 다 익었다.
바쁘다. 응, 다 익었어? 이봐. 이봐, 이 땅콩들이,
푹 뜯기도 해야 되네. 전부 왜 그쪽으로 와 있지?
그러니까 다 지금 옆으로.
이보세요. 땅콩이 지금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어요.
보여주세요. 이보세요 하지 말고.
여기요.
어디요?
여기요. 여기 봐요. 땅콩.
예, 농사 참,
땅콩이 지금 흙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,
참, 농사 참, 그러하네. 알면서 실천이 안 돼요. 흙을 더 얹어야겠는데?
어, 이봐요.
허허.
아, 이거요?
아이, 봤어요, 봤어요.
이봐요. 잘. 그리고 땅콩 추비를 해줘야 돼, 추비. 아이고, 이게 땅콩을 못 돌봐가지고. 유황하고, 유황, 용성인비, 엔피케이 섞었어요. 이 추비를 해줘야 돼, 추비를. 이제 마지막, 마지막 추비를 해줍니다.
땅콩이 밖을 나왔다.
응.
흙, 이거 봐.
워낙 커가지고.
흙을, 응.
해봐요. 이 땅콩 봐. 지금 밖에 다 나와 있잖아.
그러니까요. 왜 그러셨어요? 왜 그러셨어요?
아이, 제가 잘못했어요, 땅콩한테. 내가 안 돌봐서 그래. 돌봤어야 되는데, 다 내 잘못이야.
그렇다고 그렇게 또 너무 많이 주는 것도 아니야.
응?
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이 정도는 줘야 돼. 지금 익명식이라서 비료가 많이 필요해. 이제 마지막 추비라서 이렇게 삼 차 흙 복다주기를 하고 있습니다. 흙 북주기, 땅콩의 삼 차 흙 북주기를 하고 있습니다.